원장한테도 전하니까 벌써 이미 원장이 울면서 돌아가셨다.
겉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불이 난 건가 안 난 건가 확인이 안 돼요. 그 정도로.
경기도 이천시 관고동의 한 건물. 겉보기엔 아무 일 없다는 듯한 모습입니다. 그러나 지난 2022년 8월 5일 이 건물에서 발생한 화재로 5명이 숨지고 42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. 이날 오전 10시 17분께 3층 스크린 골프장에서 발생한 불길은 약 1시간 만에 잡혔지만 스크린 골프장 내부 실내 장식물이 탄화하면서 발생한 열과 심한 농염이 4층 투석 병동으로 이동한 겁니다.
저기서 연기 좀 날 때는 아이 저 집에서 뭐 불 좀 냈나 보다. 끄겠지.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한참 지나니까 막 이쪽으로 연기가 나오고 막 사람들이 막 실리 나가고 뭐지? 어이없는 거 있잖아요. 여기가 막 시커멓게 연기가 나왔어요, 밖으로. 화학적 유독가스가 진짜 무서워요. 처음에 맡을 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몸이 안 좋더라니까.
한순간에 발생한 사고에 유가족은 황망하기만 합니다.
제가 아침 일찍 6시 30분에 모셔드린 거예요. 그 병원에. 그리고선 이따가 모시러 올게요 하고선 나갔는데 그 기억이 제일 생생하죠. 웃으면서 다녀와라.
그 유리창도 나중에 깨진 거지 화재가 발생돼 갖고 깨진 게 아니거든. 창문만 닫았어도 발생이 덜 됐죠. 그렇죠. 한 명이라도 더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연장되는 시간을 만들 수 있었던 건데.
핸드폰을 찾으러 이제 갔어. 그 핸드폰이 이렇게 피에 묻혀갖고.
피가 엉겨 붙어갖고 들으니까 이렇게.
이 건물은 2004년 1월 사용 승인이 난 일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현행 소방법상 근린생활시설은 연면적 5,000제곱미터 이상일 때 스프링클러를 의무적으로 설치하게 돼 있지만 화재가 발생한 건물은 연면적이 2,585제곱미터로 의무 설치 대상에 해당하지 않았습니다. 또 이번 시설의 경우 2019년 개정된 보호자시설법에 따라 의무 설치 대상에 포함되지만 이 병원은 입원실이 없는 의원급 의료기관이어서 그조차도 제외됐습니다.
스크린 골프장에서 그 철거 작업 중인데 그 천장에서 그 불꽃이 떨어지면서 화재가 나는 거예요.
네.
자체적으로 양동이나 이런 걸로 화재를 진압하려고 하다가
아,
근데 화재가 확산되니까 이제
그 스크린 쿨러랑 뭐 이런 게 없어?
그 대상이 스프링클러 시설 설치 대상이 아니에요.
어.
일정 규모에 따라서는 스프링클러 설치해야 되는데 그 법이 19년도에 개정이 됐는데 개정된 이후에도 병원급을 소급 적용해서 하게끔 되는 거는 병원급이 아니니까 뭐 요양병원이라든지 이런 중증 환자들 이런 분들은 좀 저층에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야 되는데.
차라리 옥상으로 탈출할 수는 없었을까? 이천시 소방서의 답변.
도착 당시 검은색의 노면이 전층에서 분출하고 있는 상태였고 옥상문은 열려 있었으나 당시 노면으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동 가능한 환자들이 투석병동 복도 앞 접수처로 보였고 이 환자들을 굴절 사다리차 등을 통해 구조했습니다. 또 나머지 소방대원들은 투석병동으로 진입했습니다.
스프링클러만 설치돼 있었다면, 스프링클러만 설치돼 있었다면, 창문만 일찍 닫았다면, 화재 예방 매뉴얼만 제대로 갖췄더라면, 수많은 화재 현장을 목도하고도 참사는 또 반복됐습니다.